야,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그 정확한 시간 측정하는 게 경제 성장에 영향을 준 거에 대한 얘기하는 글이었고요. 두 번째 문장부터 보면은 프랑스의 역사가인 이 자크라는 사람이 라고 시작을 했어. 유명한 사람이니까 여기다 갖다 썼겠지? 유명한 사람 얘기 왜, 왜 하는 거라 그랬어요? 그렇지. 앞에서 한 얘, 뭐라고? 앞에서, 앞에서 한 얘기가 거봐 내 말이 맞잖아 라고 유명한 사람도 이렇게 얘기했어. 부연 설명해주기 위해서 하는 거라고 했었죠. 자, 프랑스의 역사가인 이 사람이 불렀어. 여기서 called 오형식으로 들어가 있어서 해석 the birth부터 clock까지 한번, 그 다음에 a부터 society까지 이렇게 나눠질 거야. 그래서 얘가 지금 목적어고요. A turning point 이 부분이 목적격 보어로 들어가 있어요. 자, 불렀대. 뭐를 뭐라고 불렀냐면 공공기계시계의 탄생을요, 서양 사회의 변환점이야 라고 불렀대요. 우리가 이제 여기서 뭐 해석은 간단한데 어떤 정보 찾을 수 있냐면, 자, 여기서는 공공기계적인 시계라 그랬어. 근데 이 기계적인 시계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 어때요? 기계적인 시계? 위에서 얘기해줬잖아. 어때? 정확해요. 란 얘기를 지금 해주고 있는 거죠. 아, 그래서 요 지문 안에서만큼은 mechanical이야 라고 얘기하면은 뭐랑 같은 의미다? 정확하다란 얘기랑 같은 의미다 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네. 그쵸? 그래서 시계가 제일 중요한 키워드였기 때문에 시계가 이래요, 시계가 이래요 라고 얘기하는 부분들에 조금 주의할 필요가 있겠죠. 자, 일단 공공기계적인 시계가 탄생을 했대. 즉 정확해졌어요. 이게 서양 사회의 변환점이 됐어라 그래서 약간 뭉뚱그려가지고 설명을 했어. 변환점이야 이렇게. 근데 우리는 뭐가 변했는지 알아. 뭐가 변했어? 그렇지. 경제가 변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앞에 문장이랑 연결시켜서 아, turning point는 경제가 변화했다는 거구나. 이렇게 알 수 있기 때문에 당연히 a turning point 이 부분 빈칸 문제 물어보기 좋아요. 아니면은 이렇게 할 수 있지. 여기다가 밑줄 긋고 얘가 설명하는 예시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런 식으로 예시 문제 물어볼 수 있겠지. 그래서 나머지 애들은 경제적 변화, 그 다음에 나머지 하나는 뭐 예술, 정치 이런 거 주고 맞게 틀리게 이렇게 물어볼 수 있을 거고요. 그래서 그런 거 주의하시면 되시고 어 얘도 뭐 딱히 볼 건 없어요. 내용 말고. 자, 그 다음에 어, until the late Middle Ages, 중세 말까지 사람들은 가지고 있었대. 해시계와 물시계를 가지고 있었어요. 아, 그렇구나 하면 돼, 안 돼? 자, 해시계랑 물시계 보자마자 뭐랑 반대되는 개념이야?
그렇지. 정확하지 않은 시계인 거죠. 기계가 아닌 시계. 그렇기 때문에 해시계와 물시계가 정확하지 않다고. 그럼 뒤에 무슨 얘기 나올지 아는데 정확하지 않기 때문에 뭐 하지 못해요? 경제적으로 발전하지 못해요. 이 얘기가 나오겠지. 자, 그렇기 때문에 해시계와 물시계를 가지고 있었고요. 이것은 didn't play 역할을 하지 않았대. 어떤 의미 있는 역할을 하지 않았어요. 사업 활동에 있어서 의미 있는 역할을 하지 않았어요. 여기서 이제 비즈니스 사업이라고 표현을 했지만 경제인 거지. 그치? 경제에 있어서 큰 역할을 하지는 못했어 라고 당연히 얘기하는 거예요. 됐어요? 자, 그럼 지금 이 부분도 주제문이랑 연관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 지금 meaningful이라는 거 어휘 물어보기 좋은데 역할을 하지 않았어 라는 얘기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not도 중요한 포인트겠죠. 그 다음에 앞에 이런 식으로 not이 있으면 항상 주의하라 그랬어. 얘를 뗐다 붙였다 하면서 어휘 문제 약간 꽈서 물어볼 수 있기 때문에. 그치? 자, not이랑 meaningful이랑 같이 붙여서 뭘로 바꿔 쓸 수 있어요? not meaningful을 한 단어로? meaningless로 바꿔 쓸 수 있죠. 그래서 meaningless로 바꿔서 썼는데 앞에 not을 그대로 썼네. 그럼 돼, 안 돼? 안 되겠죠. 그치? 그래서 뒤에 단어가 바뀌었는지 아니면 not이 있는지 없는지 요거 잘 확인하라 그랬어. 역할을 못했어 라는 의미가 돼야 된다 라는 것만 잘 알고 있으면 되겠죠. 자, 거기다가 지금 컴마 찍고 which를 썼기 때문에 얘 관계 대명사예요. 자, 컴마 찍고 which니까 당연히 that으로 바꿔 쓸 수 없다 정도 보시면 되고요. 계속적 용법이기 때문에 우리 접속사 플러스 명사 형태로 바꿀 수 있잖아. 만약에 바꾼다면 얘는 and they로 바꾸겠지. 이 they는 당연히 해시계, 물시계를 받아주는 거고요. 그쵸? 자, 그 다음 어, 시장이, 시장의 개장과요, 시장 활동들이 시작했대. 어떻게 시작했냐면, 어, 지금 열두 시네 하고 시작한 게 아니라 해 뜨면 시작했어요. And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끝났어요. 정오에 끝났는데, 그럼 정오인지는 어떻게 아냐면, 해가 그 절정에 있을 때, 우리가 해가 중천에 떴다라고 얘기하지. 그래서 그 최고점에 있을 때 정오에 일반적으로 문을 닫았어요. 이 얘기 왜 하는 걸까? 그렇지. 얘 지금 해 뜨면 문 열고 해가 중천에 뜨면 문 닫았대. 앞에 뭐가 있었는데도? 해시계, 물시계가 있었는데도 이거 보고 한 게 아니라 그냥 해 뜨는 거 보고, 즉 얘네들은 큰 역할을 하지 못했어요 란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지. 즉 앞문장에 대한 부연 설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문장 뭐 하기 좋아? 문장 집어넣으세요 하기 좋아. 근데 지금 보는 것처럼 연결사나 for example 같은 연결사나 아니면 지시사 같은 게 없기 때문에 얘 빼고 집어넣어봐 라고 하면은 헷갈리기 쉬워요. 그렇기 때문에 위치 알아두시고요.
간단하게 그냥 동사 and, 아, started랑 ended랑 같이 동사끼리 연결돼 있다라는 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when부터 peak까지 묶어서 앞에 있는 noon 꾸며줄 거야. 정오에 문 닫았거든. 근데 정오가 언제냐면 해가 중천에 있는 그 정오에 이거죠. 그래서 여기서의 when은 앞에 있는 noon을 꾸며주는 거기 때문에 관계 부사로 들어갔어요. 자, 그럼 관계 부사면 뒷문장 어때야 돼? 완전해요? 불완전해요? 완전한 문장이 나와야 돼. 근데 얘 지금 보니까 주어 있고 동사 was잖아. 어, 그러면 비동사는 뒤에 보어가 있어야 되는데 없지 않아요? 불완전하지 않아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여기서 was 몇 형식이야? 일형식이죠. 있다 라고 해석했잖아. 해가 중천에 있는 이라고 해석을 했지. 그렇기 때문에 일형식의 완전한 문장으로 잘 썼다. 근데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게 일형식이라는 걸 모르면은 뒤에 지금 보어 없지 않나? 불완전하지 않나? 라고 생각해서 which로 헷갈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which 자리 아니다 라는 것까지 한 번 더 체크해 둘게요. 자, 근데 이 지문에서 하고자 했던 얘기는 해시계, 물시계가 별 역할을 못했어요가 아니지. 그래서 정확한 시간의 역할을 했어요에 대한 얘기였기 때문에 이제 뭐 할 거야? 다시 하고자 하는 얘기로 돌아갈 거예요. 뭐야, 왜 이래?
뭐야?
뭔데? 어, 왜 이래 이거?
우와.
뭐야?
우와. <laughs> 우와.
와! 왜 이래 이거?
벗이 저기 나와가지고.
우와.
어, 왜 저래?
저 무슨 색이야?
연두색이야. 연두색.
아니, 잠깐만.
연결사 초록색이야.
파란색 같잖아.
어, 그러니까 파란색으로 나오네.
파란색 했어, 파란색.
아, 이게 지금 노란색이랑 파란색이랑 이렇게 분리됐어.
뭐야, 왜 저래?
몰라. 왜 저래?
아, 뭐야?
뭐야, 왜? 어, 네, 이렇게야. 왜 저래?
아, 너무
우와, 신기하다.
응, 응, 거 같어.
너무 색이 나와.
자, 그러나 라고 해서 이제 하고자 하는 얘기로 돌아갈 거고요. 역접 연결사가 있으니까 당연히 얘도 문장 순서 포인트 쓰기 좋겠죠. 자, 그러나 첫 번째 그 공공기계시계가 도입이 됐고요. 그게 유럽 도시 전체로 퍼져나갔을 때요. 뒤에 무슨 얘기 나와야 돼? 경제가 발전했어요 라는 얘기가 나와야겠지? 그래서 시장의 시간은요, 설정이 됐어요. 뭐에 의해서 설정이 됐냐면 the stroke of the hour. 여기서 얘기하는 the hour이라는 건 정시 정도로 해석하시면 돼요. 정시에 struck이 뭐야? struck? 치는 거, 그치? 치는 거에 대한 얘기해서 여기서는 타종 정도로 해석하시면 돼요. 땡땡땡 이렇게 하는 거. 그래서 정시의 타종에 의해서 시간이 설정이 됐대요. 타종한다는 건 지금 한 시, 두 시 이렇게 정확하게 시간을 알려준다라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얘기하는 the stroke of the hour 이라는 게 위에 계속해서 나왔던 정확한 시간이요 라는 얘기랑 같은 의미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제 않고 내려놔. 닫어.
한지 뭐 하는 거야?
그래서 이 정시의 타종이라는 게 어, 정확한 시간이다. 계속 위에서 얘기했던 거랑 같은 개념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문법적인 거 보면은 시계는 지가 도입해, 도입돼? 도입돼요. 그렇기 때문에 were introduced라고 해서 수동태로 들어갔고요. and로 연결해서 또 퍼져지는 거야. 지가 퍼트리는 게 아니라. 따라서 여기도 수동태로 앞에 were이 생략이 되어 있고 지금 피피 형태로 들어가 있는 형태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또 시간은 지가 설정해, 설정돼? 돼요. 그렇기 때문에 were set이라고 해서 마찬가지 수동태로 지금 쓰여져 있고요. 자, 그러니까 공공시계라는 게 따라서 엄청나게 기여를 했어요. 기여했다는 얘기는 결국에 영향을 줬어요. 뭐 이런 얘기겠지. 자, 기여를 했대요. 대중들의 삶과 일에 굉장히 영향을 줬는데요. 대체 어떻게 영향을 줬던 거야? 보면은 부연 설명하는 거지. 새로운 시간이란 개념을 제공해 줌으로써 엄청 영향을 줬대요. 근데 그 새로운 시간이라는 개념은 이미 우리 알고 있어. 어떤 시간이야? 정확한 시간이요. 그래서 뭐 할 수 있어? 쉬워요. 모든 사람이 이해하기 쉬운 새로운 시간이라는 개념을 우리한테 제공을 해준 거예요. 라고 계속 같은 얘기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that부터 understand까지 앞에 있는 타임 꾸며줄 거고요. 뭐 쉬워, 어려워 당연히 어휘 문제 물어볼 수 있겠죠. 근데 결국에 얘도 왜 이해하기 쉬운데? 라고 하면 왜 이해하기 쉬워? 정확하니까. 그치? 한 시, 두 시 보기 너무 정확하니까 이 얘기였던 거예요. 자, 그 다음 쉽다라고 했는데 뭐 하기에 쉬운지 뒤에 있는 to understand가 꾸며줄 거고 그럼 그 앞에 있는 for everyone은 뭐다? 의미상의 주어겠죠. 그래서 모든 사람이 이해하기 쉬운 시간이라고 해석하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여기도 thus 연결사 썼으니까 한 번 더 체크하시고요. 자, 사람들이 시간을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게 됐고요. 그러니까 이것은 차례로 도와줬어. facilitate 뭐 하는 거지? 그치. 촉진시키다, 용이하게 하다, 쉽게 하다 이런 뜻이지. 쉽게 하는 걸 도와줬대요. 뭘 쉽게 했어? 무역과 상업을요. 여기서 이제 trade, commerce라고 표현했지만 뭐야 이거? 경제를요. 그치? 경제를 촉진시키도록 도와줬어란 거고 결국에 위에서 얘기했던 주제문이랑 같은 얘기 한, 아니 미안. 같은 얘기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당연히 빈칸 문제 물어보기 너무 좋겠죠. 거기다가 in turn 차례로 라는 연결사도 있고 이것이 무역을 촉진시키는 걸 도와줬대. 뭐가 도와줬대? this가 뭔데?
사람들이 이해하기 쉬운 새로운 시간 개념을 제공해 준 거예요. 그치? 그렇기 때문에 이 this 앞문장을 나타내는 거라서 얘도 뭐 하기 좋아? 문장 삽입하기 되게 좋겠죠. this로 앞문장이랑 연결이 될 거고 in turn이라는 연결사도 있으니까요. <coughs> 자, 방금 읽은 문장에서 동사는 뭐예요? help예요. 근데 facilitate라는 동사가 또 있지? 왜? 왜? to가 생략이 됐죠. 앞에 help가 삼형식으로 쓰였을 때 목적어 자리에 to 부정사가 올 수 있는데 help 같은 경우 예외적으로 to를 생략할 수 있었어. 그래서 동사 원형 오는 것처럼 보였고요. 이 자리에 대신에 ing는 절대 안 된다 라고 그랬었죠. 자, 여기까지가 사실은 끝이야. 이제 그 다음부터는 그래서 어떻게 발전시켜 줬는데 조금 더 부연 설명해주는 부분이에요. 어떻게 발전을 했냐면 상호작용과 거래가요. 뭐 소비자나 소매업자나 도매업자들 사이에 상호작용과 거래가요. 덜 불규칙해졌대요. 그럼 얘 지금 이중부정으로 보면은 규칙적이 됐어요 라는 얘기죠. 왜 규칙적으로 할 수 있었어? 시간이 정확하니까요. 그치? 그래서 한 시, 두 시 정확하니까 그럼 우리 매주 여기서 한 시에 보자 라고 하면 규칙적인 거잖아. 그치? 그래서 결국에 여기에 덜 불규칙해졌어요 라는 것도 위에서 얘기했던 정확한 시간이에요 랑 같은 얘기이기 때문에 당연히 빈칸 문제, 어휘 문제 물어보기 좋아요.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중 부정이라서 아까 얘기했던 not 있을 때 장난치기 좋아 라 그랬었지? 그거 주의하시고요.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less irregular이니까 결국에 규칙적이다란 얘기라고 했었잖아. 근데 규칙적이야 라고 해놓고 여기다가 less 그대로 쓰면 돼, 안 돼? 당연히 안 되겠지. 그래서 앞에 썼는지 뒤에 바꿨는지 계속 확인하라고 했었어요. 자, 그 다음 중요한 또 그 마을의 회의가요. began to 따르기 시작했대. 시간의 속도를 따르기 시작했어요. 즉 한 시, 두 시 이런 시간의 속도를 따르기 시작했대. 다시 얘기해서 여기서 얘기하는 pace of the clock도 뭐야? 정확한 시간이요. 그치? 정확한 시간을 따르기 시작했어요. 삼십 분만 할게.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정확한 시간이 있으니까 뒤에 무슨 얘기 나와야 돼? 경제가 발전했어요 라는 얘기 나와야겠지? 그래서 뭐라 그랬어? 허락해줬어. 사람들이 더 잘 계획할 수 있도록요. 그들의 시간을 잘 계획해서 allocate resource 뭐 할 수 있게? 자원을 잘 분배할 수 있게끔 도와줬대요. 좀 더 효율적인 방식으로요. 이 자원 분배 같은 건 당연히 경제랑 연결되는 거겠지. 그치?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해줬던 부분이고요. 내용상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better, 뭐 more efficient 이런 거. 그 다음에 허락해줬는지 아니면 못하게 막았는지 어휘 문제 물어보기 좋겠죠.
문법적인 부분만 이제 보고 여기서 끝낼게. 자, 일단 지금 allowing부터 매너까지 했을 때 문법적인 포인트가 좀 있어요. 일단 컴마 찍고 ing 썼어. 이거 뭐야? 분사 구문이죠. 자, 그럼 얘 우리 문장으로 바꿀 수 있어. 보통 뒤에 있는 분사 구문은 접속사 and로 연결시킬 거예요. 그 다음 주어 살릴 거야. 그게 사람들이 시간을 잘 관리할 수 있도록 도와줬대. 뭐가? 시장의 시간이 정확한 시간을 따르는 거예요. 즉, 앞문장이죠. 그래서 it으로 받을 거고요. 얘 allowed 뒤에 이런 식으로 시제 맞춰서 바꿔 써줄 수 있겠지. 그래서 이 it은 앞문장을 받아주는 거다라고 보면은 이 and랑 it이랑 합쳐서 뭘로 바꿀 수 있어? 그렇지. 컴마 찍고 which로 바꿔 쓸 수 있는 부분이죠. 이렇게도 변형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allow 몇 형식 동사예요? 오형식이요. 그래서 목적어, 목적격, 보어 요렇게 들어갔고요. 지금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 부정사만 써야 되는 동사지, allow는. 그래서 to plan 써줬고요. 마찬가지 and로 연결해서 allocate랑 같이 목적격 보어 두 번째로 연결이 될 건데 앞에 allowing이 있잖아. 그치? 따라서 이 allocate 자리에 ing 주고 맞게 틀리게 물어보면 헷갈릴 수 있어요. 그래서 얘 지금 앞에 to가 생략이 된 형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네요. 됐어? 자, 얘도 내용 확인할게요. 뭐 계속해서 같은 얘기 반복되는 거라 그랬었지. 시간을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어서요. 경제가 발전했어요. 근데 어떻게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었어? 공공기계적인 시계가 탄생을 했, 했거든요. 그래서 그게 이제 변환점이 됐다라고 했고, 어, 그 전에는 해시계, 물시계를 사용을 했는데 당연히 정확하지 않았기 때문에 경제에 큰 영향을 주지는 못했고요. 공공시계가 모두가 이해할 수 있는 정확한 시간을 제공해 줬기 때문에 무역 상업, 즉 경제 촉진에 도움이 됐어요. 어떤 식으로 도움이 됐냐라 그랬을 때 뭔가 규칙성도 증가시켜 줬고요. 그 다음에 시간이나 자원 분배 같은 거를 조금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게끔 도와줬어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여기 지금 보면은 The public mechanical clock promoted Western economy 너무너무 그냥 당연히 이거지. 시계가요. 정확한 시계가요. 뭐 했어? 경제를 발전시켰어요. 이 얘기가 들어가야겠죠. 지문에서는 뭐 progress 아니면 facilitate 이런 단어 썼는데 promoted 같은 단어로도 충분히 쓸 수가 있겠죠. 촉진시켰어요. 이렇게 했으니까요. 됐어?